네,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리플 XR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의 타임라인을 쭉 좀 살펴보면 왜 지금 상황에서 이 트럼프가 본인의 소셜미디어 트루스에 이런 게시물을 업로드했는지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 이런 뉴스를 올렸는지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이게 지금 트럼프가 올린 뉴스입니다. 자, 근데 이 기사가요, 나온 지 좀 된 뉴스예요. 이 링크를 왜 이 시점에 올렸는지 그걸 우리는 이제 좀 더 다각도로 좀 분석을 좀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 트루스, 네, 트루스의 트럼프 대통령 공식 계정입니다. 요새 하도 뭐 가짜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트루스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 내용 직접 좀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지금 이 기사를 올린 거예요. 요 기사를 좀 들어가 보면요. 자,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거든요. 그런데 요게 이렇게 보시면은 좀 나온 지가 좀 된 뉴스예요. 지난 1월 6일 날. 네, 그리고 좀 업데이트는 되긴 했습니다만, 자, 그렇다면 지금 요 내용들을 우리가 분석해 보기 전에 미리 좀 그동안의 타임라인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차트를 통해서 좀 보시면요. 네, 지금 최근에 굉장히 리플은요, 이 중요한 소식들이 네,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트럼프가 본인의 SNS 트루스 소셜에 리플 XRP 관련 기사를 업로드를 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나온 내용이죠. 존 리드 스타크 전 SEC 국장이요. 이 SEC에서 리플과의 소송을 자진 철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내용의 게시글을 네, 역시나 본인의 이 SNS에 올렸습니다. 요것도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그 내용을 다 분석을 해드렸죠. 그리고 또 어제는 역시나 일론 머스크의 이 정부 효율위원회 DOG에서 SEC의 부정행위 관련된 것들을 다 제보를 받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네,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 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 워싱턴 정치인과 계속된 만남을 가지고 있죠. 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인물은 바로 팀 스캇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그레이스케일의 ETF 신청 관련 네, 내용도 좀 나왔습니다. 자, 그럼요, 우리가 이렇게 쭉 보면요, 지금 그동안의 이 타임라인을 쭉 살펴보면, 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아주 강한 이런 급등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 좀 이렇게 네, 조정을 좀 보였습니다. 조정이라기보다는 뭐 박스권 네, 횡보 움직임을 보였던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네, 강한 좀 급등이 나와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 구간. 그런데 여기서 조금 좀 하락이 나왔어요. 그 이유가 있었죠. 네, 그 이유는 바로 네, 트럼프의 관세 전쟁 때 요 여파로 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하락세로 인한 그런 네, 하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자, 요 3,500 지지, 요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지지는 네, 원화 기준으로 3,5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요 4,500원 요 구간, 요 지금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 아주 강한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4,500원을 돌파하는 상승 모멘텀은 뭐냐? 네, 바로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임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요거는 지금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요 내용들이 지금 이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지금 높여주고 있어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런 내용들 다 좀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차트를 보실 때요. 특히나 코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보조지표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 슈퍼 트렌드, 네, 요 슈퍼 트렌드만 좀 놓고 보시면은 상당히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대신 초기 세팅 값이 네, 10에 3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앞에 거를 네, 30으로 바꾸시고 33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네, 트렌드를 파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이때도 요 급등 초기 때, 네, 급등 초기 때 보시면은 요 트럼프 당선 이후에 급등 초기 요 구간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요 지금 초록색 선, 네, 이탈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이 가격이 상승 추세 안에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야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바뀌면서 지금 좀 조정 구간에 있다, 이런 걸 알려주죠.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좀 더 안정적인 상태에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 가격 잠깐 뭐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아도 아, 지금 구간은 어차피 이렇게 좀 횡보를 하고 조정을 받는 구간이니까 좀 더 재료에 집중해서 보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재료들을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 나간다면 네, 곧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구나, 이런 예측을 충분히 좀 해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좀 보시면은 아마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슈퍼 트렌드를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상승 추세가 나왔을 때 네, 우리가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계속해서 보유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세팅을 해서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기가 좀 어렵고 좀 복잡하니까 조금 좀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이렇게 좀 정리된 내용들 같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내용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영상 하단 보시면요, 네, 더보기 있어요. 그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카톡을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카톡을 보내실 수 있는 카톡 링크 제가 하나 남겨드렸거든요. 자, 거기에 그냥 간단하게 클릭하시고 나서 저한테 카톡 메시지 8 차트 공유 요렇게만 보내주세요. 숫자 8 차트 공유 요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정리해서 보고 있는 이 차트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관련된 내용들 업데이트를 하니까요. 네, 저랑 똑같은 이런 내용을 보시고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공개된 영상에서는 지금 숨겨져 있는 그런 내용들도 있으니까요. 뭐 예를 들면 좀 가격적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여기 있으니까 링크 들고 들어오시면은 그런 내용들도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슈퍼트렌드상 이 지금 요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네, 리플은 또 한 번 아주 강한 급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이 타임라인별로 쭉 정리해 놓은 내용들 있죠. 다 제가 거의 대부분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린 그런 분석 내용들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최근 들어서 이렇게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굉장히 좀 정치적인, 네, 그런 정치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곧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네, 자문위원회 임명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그에 이어서 네, 이 SEC, 네, SEC가 소송을 자진 처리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제가 이 소송 자진 철회는요, 때를 언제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있냐면, 일단은요, 지금 현재 네, 폴 애킨스가 지금 현재 아직은 임명이 안 됐잖아요. 그죠? 임명 예정자입니다. 폴 애킨스가 임명이 되고 나면 이게 아주 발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에 발맞춰서 지금 현재 이 SEC의 과거 부정행위들을 지금 일론 머스크의 DOJ가 네, 계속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지켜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날짜별로 다 타임라인별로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한눈에 보면은 차트 흐름이랑 같이 보면, 아, 지금 리플이 왜 조정을 받고 있구나. 지금 조정을 받게 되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트럼프 관세 전쟁 때 여기까지 가격 조정을 줬었어요. 그죠? 이 구간까지. 자, 그렇다면 지금 어떤 새로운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 구간까지는 밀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죠. 왜냐? 이런 엄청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뉴스, 아까 제가 안내해드린 뉴스 다시 보시면요. 자, 일단 뉴스 제목은 리플의 갈링하우스, 미국 거래 급증 속 트럼프 효과 선전이다. 미국 시장으로서의 관심 전환은 미국에서 암호화폐가 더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트럼프 효과에 대한 리플 대응의 일환입니다. 바로 트럼프가 이 기사를 업로드한 이유는 이 트럼프 효과를 좀 알리고 싶어서 올린 게 아닐까, 우리가 이렇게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요게 또 중요합니다. 리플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대한 낙관적 전망으로 인해 미국 기반 인력을 늘렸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은 미국에서 혁신과 일자리 성장을 촉진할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이다. 그죠? 요런 내용들을 지금 아마 자랑을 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자랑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 이런 걸 지금 올리고 있냐? 트럼프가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내용들 다 지난 소식들이에요. 다 이미 시장에 알려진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상기시키면서 어떤 좀 명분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네, 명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자, 어떤 명분인가요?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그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임명, 그에 맞는 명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또 역시나 이 리플랩스, 트럼프의 1월 20일 취임을 앞두고 국내 거래와 채용 노력이 급증했다고 보고했다. 그리고 이는 다가올 행정부의 선거 공약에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죠? 서로 주거니 받거니를 하는 겁니다. 네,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요. 그리고 갈링하우스는 트럼프 당선 이후에, 자, 트럼프 효과는 이미 암호화폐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의 캠페인을 통해, 그리고 행정부의 1차 우선순위를 통해 말입니다라고 그런 덧붙였습니다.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갈링하우스는 회사가 현재 거의 전적으로 미국에서만 채용을 실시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과거 조 바이든 행정부 때 회사가 해외로 사업을 확장했던 것과는 다른 변화다. 그만큼 이 암호화폐 산업에서 본인들은 이 미국의 일자리를 늘리는데 뭐 일조를 하고 있다. 이런 걸 좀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도 요 내용을 좀 더 많이 알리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갈링하우스는 네, 트럼프의 취임식에 500만 달러 상당의 이 XRP 토큰을 네, 기부하기도 했죠. 정치적에서 영향력을 지금 굉장히 지금 네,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게 또 중요하죠. 자, 미국 기업과 연결된 토큰, 네. 즉 미국에서 발행된 토큰 그 위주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좀 재편하고 싶은 그런 분명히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나라 얘기도 나옵니다. 자, 코인데스크 분석에 따르면 한국 거래소에서 이 XRP 거래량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네, 우리나라는 역시나 이 리플 사랑이 좀 각별한 그런 나라죠. 그런데 지금 최근에 조금 좀 아쉬운 건 이 일본이 굉장히 좀 움직임이 네, 굉장히 좀 신속해요. 네, 신속하고 정확합니다. 이건 좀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좀 이런 흐름을 좀 뒤쫓아 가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이제 일반, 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만 좀 이렇게 리플을 좋아하는데, 일본은 지금 정부에서도 좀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요. 기업에서도 굉장히 좀 이런 신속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점들은 이제 우리나라도 빨리 좀 뒤따라 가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다시 한번 결론을 좀 내려보면요. 지금 현재 이런 기사들을 본인의 이런 계정에 업로드하는 건, 네, 어떤 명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그렇다면 그 명분은 어떤 명분이냐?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어떤 자문위 임명을 앞두고 나오는 움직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네, 그렇죠. 지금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기사를 올릴 일이 뭐 크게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속에 감춰진 그런 의도를 좀 분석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내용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지금 리플 XRP, 네, 굉장히 지금 중요한 구간입니다. 제가 지금 저희 영상에서 보면은 또 구독자님들 또 말씀을 좀 들어보면은 지금 좀 살짝 네, 가격 조정이 나와요. 네, 가격 조정이 나와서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데 최근에 이런 움직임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우리가 투자를 했다면 절대 지금 불안해할 일이 없는 거죠. 그죠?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는데 지금 왜 불안해합니까? 그죠? 오히려 가격이 내려가면 아이쿠, 신규 매수를 더 해야 되는데, 추가 매수를 더 해야 되는데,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절대 쫄 구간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좀 타임라인별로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처럼 저런 이슈들을 다 정리를 해놓으세요. 그리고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특별히 저 링크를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오셔서 같이 보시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럴 때는 좀 더 리플은 중장기적으로 보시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네, 단타 매매를 하면서 조금 좀 수익을 또 극대화하시는 그런 전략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 코인 단타 기법 영상은 얼마 전에 좀 올려드린 게 있는데 그 관련해서도 많이들 좀 물어보셔서 고수분들 말고 네, 뭐 정말 초보분들을 비롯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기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번 요것도 네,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게 지금 누구나 좀 쉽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법입니다. 예전에 제가 또 영상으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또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게 또 요 아크였죠. 아크. 네, 요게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은 오늘 아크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미리 좀 우리가 포착할 수 있었죠. 그죠? 자, 요 방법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1분봉 차트로 일단 보세요. 1분봉 차트로 보시면은 요거를 딱 확대해서 보시면은, 자, 이게 아침 9시 첫 시작되는 1분봉이거든요. 자, 그런데 어떤가요? 바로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네, 1분봉상 아주 강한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네. 그렇다면 요런 코인만 우리가 찾아서 요 코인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예요. 뭐 단기를 하는 거죠. 단타 매매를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1분봉 이 종가, 1분봉 종가 기준으로 해서 뭐 그 기준으로 살짝 좀 아래 위로 한 1, 2% 정도 그렇게 우리가 매수를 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손절은 다들 제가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여기 네, 첫 1분봉 시가, 네, 1분봉 시가를 손절로 잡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본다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상당히 좀 가성비 좋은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손익비 좋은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네, 손절은 마이너스 3% 정도로 우리가 방어를 할 수 있고요. 수익은 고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네, 요렇게 네, 요 구간이 또 고가니까요. 요렇게 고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네, 17%, 네, 17% 정도의 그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단타를 할 때는요, 이 손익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 손익비. 네, 그렇다면 이 손익비가 충분히 나오는 그런 매매를 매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코인을 매일같이 이렇게 잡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또 물어보실 수가 있죠. 아, 그럼 요런 거 어떻게 잡아내느냐. 대신 이제 제가 요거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9시, 네, 9시에 시간이 되시는 분만, 네, 시간이 되시는 분들만 가능합니다. 요거 제가 찾아내는 방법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이렇게 업비트 화면이잖아요. 빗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8시 59분 59초하고 9시 땡 하잖아요. 그죠? 그럼 그때 요거를 전일 대비로 이렇게 하세요. 네, 전일 대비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전일 대비 가장 상승이 나오는 그런 코인들 위주로 정렬이 쭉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둘씩 보는 거예요. 네, 1분봉 차트 띄워놓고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네, 이전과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요건 이렇게 우리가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었겠죠. 그죠? 그렇다면 그런 코인을 공략을 해서 네, 투자를 하는 겁니다. 단타를 하는 거죠. 요거는 뭐 투자라기보다는 트레이딩이죠. 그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아크 같은 그런 코인을 선정해서 뭐 최대 15% 이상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요런 것들 한번 소액으로라도 해보시면요, 아무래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굉장히 좀 확률이 좀 어느 정도 높은 그런 매매죠. 대신 이제 처음이라 잘 숙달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요거 딱 요렇게 코인 나올 때 제가 요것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한번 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은 제가 공유해드리는 걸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네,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이제 카톡 메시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그 하단에 있는 더보기 네, 클릭하시고요. 저한테 이제 카톡 보내실 수 있는 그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숫자 8 단타코인 이렇게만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제가 요것도 9시에 이렇게 코인이 포착이 되면은 제가 쭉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제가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또 부탁을 드립니다.